안녕하세요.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저는 십일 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음주운전 사고 대인대물 인생한님, 지인과 한잔 후 술을 깨기 위해서 동전 노래방을 방문하였고 거기서 여성 두 분이 인스타 팔로우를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추후 그분들이 십 분 내로 같이 주점 가실래요? 이렇게 연락 온 후 장소도 먼저 말씀해 주셨고요. 그렇게 한잔 후 지인과 여성 두 분, 저 총 네 명이 음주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운전하다가 회사 외벽에 박는 사고가 발생하였고 경찰관님들이 현장으로 바로 출동하였습니다. 농도가 영 점 영구삼이고요. 이후 보험사 측에서도 출동하여 대물 접수를 진행하였고 추후 파출소에 연행돼 진술서를 작성하는데 그 여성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라고 하시고 위에서 말한 것처럼 그분들이 먼저 불렀고 장소도 정했다는 걸 인스타 디엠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후에 여성분이 대인 접수를 한 걸 일월 이일에 알게 되었는데 보험사에서 부담금으로 오백에서 천만 원을 불러서 저는 합의로 가고 싶은데 번호도 모르고 인스타도 비공개로 되어 있어 방법이 없습니다. 아직 경찰서에 출석은 안 한 상태입니다. 조금만 더 방법이 없을까요? 도와주세요 란 내용이네요. 이 여성분들 좀 괘씸하죠? 음주운전 차는 알고 타놓고 사고가 나니까 병원에 누운 거죠. 이런 경우에는 음주운전 방조죄로 동승자 처벌해달라고 고발도 가능합니다. 아무튼 현재 같이 탔던 피해 여성들의 전화번호를 모른다면 사실 경찰한테 물어보는 수밖에 없고 경찰도 알려주지 않는다면 보험사 통해 민사만 해결해 주시고 나중에 형사공탁 특례에 따라서 법원에 형사공탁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의견서 등을 써서 같이 탔던 점들을 소상히 강조해서 선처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동승자도 음주운전자가 운전하는 차인 줄 알고 탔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고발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모두다행정사에서는 여러분에게 귀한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아래를 클릭하시면 무료로 양형자료, 반성문 작성법, 그리고 면허구제 매뉴얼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링크를 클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